장인이라. 요즘 젊은이들은 공예를 하는 나 같은 늙은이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 같더군. 하지만 유리를 만드는 일은 어렵지 않네. 성격이 섬세하고 반복되는 작업을 지겨워하지 않는다면 누구나 나 같은 수준에 도달할 수 있지. 섬세함에는 여러 가지가 포함된다네. 온도와 강도, 색채를 보는 것 등등. 이 대사를 얼마나 많이 반복했는지 모르네. 어쩔 수 없는 게 나를 찾는 대부분의 사람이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 하거든. 먼 길을 와서 이 늙은이의 말벗이 되어준 이들을 위해서라면 몇 번을 반복해도 괜찮네. 하지만 모든 일에는 예외가 있는 법이지. 오늘 방문한 손님은 어째 다른 물건에 더 관심이 있는 것 같더군. 문 옆에 선 청년은 정장 차림을 하고 있었는데 눈에는 어떠한 흥분이나 기쁨도 보이지 않았다네. 말투도 예의 발랐지만 왠지 거리감이 느껴졌어.
진 어르신,
보통은 의문에 차서 질문하곤 하지만 그 청년은 확신에 차서 말하더군. 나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네. 자리를 옮기거나 방으로 들어오라는 손짓도 하지 않았어. 신발장에 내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유리 공예품이 있었는데 청년이 눈길 한번 주지 않았거든. 다른 목적 때문에 왔을 거라는 느낌이 들었지. 무슨 일이오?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청년은 말하는 동안 집안을 들여다보더니 시답지 않은 말을 내뱉더군. 나와 공예를 논하러 왔다거나 유리 공예품을 구하려고 왔다면 차라도 한 잔 내올 텐데 그런 어정쩡한 말이나 내뱉다니. 진정성이 부족해 보였지. 나는 웃으며 말했다네. 깊은 산골이라 아무도 없으니 시원하게 말하게나. 청년은 잠깐 침묵했고 나도 더는 말을 하지 않았네. 청년은 미간을 살짝 찌푸리더니 한참 뒤에 다시 말을 꺼냈어.
1908년 미국 백악관에서 여기서 계속 말해도 되겠습니까?
까마귀 한 마리가 숲속을 날아가자 나무잎 소리가 쏴 울려 퍼졌고 그 소리에 청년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뒤덮였다네. 숲속 깊은 곳을 한번 둘러본 나는 뒤로 물러나 청년에게 길을 내주었지.
감사합니다.
아닐세. 나는 문을 닫고 청년을 거실로 데려왔다네. 창문 옆을 지나가면서 밖을 힐끗 내다보았더니 나무 그림자가 드리워진 곳에 희미한 그림자가 숨어있더군. 완전히 내 판단 착오였다네. 아무리 깊은 산속에 숨어도 일부 열정이 있는 젊은이들은 막을 수 없었어. 저 사람은 자네를 찾아온 건가? 아니면은 역시 날 찾아온 건가? 나는 테이블 위에 찻잔을 올려놓고 청년의 맞은편에 앉았지.
나중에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성가신 일에 휘말리실 일은 없을 겁니다.
청년은 잠깐 말을 멈추더니 찻잔을 들어 입을 오므린 채 한 모금 마시더군. 그러더니 고개를 들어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지.
백악관의 일에 대해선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
저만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곤란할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만약 내가 원한다면 나도 같은 말로 대답할 수 있다네, 젊은이. 나는 고개를 저으며 잔을 들어 눈을 감은 채 차를 한 모금 마셨네. 참 향기로운 차였어. 다시 눈을 떴을 때 우리가 있는 곳은 더 이상 거실이 아니었다네. 유리석, 몰드, 용광로, 그리고 아직 유약을 칠하지 않은 유리까지. 크지 않은 공방에는 먼지가 가득했고 심지어 거미줄도 쳐져 있었어. 팟 하는 소리와 함께 나는 찻잔을 손 옆에 있는 낮은 캐비넷 위에 놓았다네. 순식간에 주변의 풍경이 바뀌었지. 창문을 통과한 정오의 햇살이 거실에 있는 모든 것을 따뜻한 빛으로 물들였어. 맞은편에 앉은 청년을 봤는데 청년의 눈에는 어떠한 당혹스러움이나 놀람도 일지 않더군. 청년도 나를 보더니 입을 열었지.
이게 어르신의 이볼입니까? 어떻게 시공간을 초월하신 거죠?
이볼. 나는 순간 멈칫했네. 다른 사람과 이 단어를 마지막으로 얘기한 게 언제더라.
젊은이, 우선 차부터 마시게. 천천히 얘기하지. 시간이 꽤 흐른 후에야 나는 비로소 입을 열 수 있었네. 나는 탁자 위에 찻잔을 가리켰어. 유리를 통과한 빛의 굴절은 찬물마저 아주 맑고 투명하게 만들었지. 덧없는 환상처럼. 이 청년에 대해 이야기해야겠군. 그날 우리는 아주 오래 대화를 나누었네. 처음 청년의 입에서 이볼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나는 불현듯 옛 친구가 떠올랐어. 내가 말할 때마다 그는 모두 진지하게 들었다네. 이따금 고개를 끄덕이거나 자기의 생각을 말하곤 했지. 하지만 이 청년은 그 친구보다 더 진중했고 눈에서는 냉정함과 이성이 느껴졌어. 옛 친구는 햇살같이 따뜻하고 친절했고 말이야. 그의 딸도 그와 비슷했지. 그 여자아이는 마치 아침 햇살 같았어. 특별히 눈부시지도 시선을 끌지도 않지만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사람에게 희망을 줬지. 인연이란 참 기묘하더군. 오랜만에 옛 친구를 추억했는데 그의 딸도 만나게 됐거든. 그리고 그 냉담한 청년도 다시 만나게 됐는데 그 여자아이가 그를 이택언이라고 부르더군. 하지만 오늘 만난 이택언은 그날 점심때와는 사뭇 달랐다네. 나는 그가 얼음으로 뒤덮인 연못 같다고 생각했거든. 기나긴 밤과 추운 겨울을 보낸 탓에 미풍에 봄이 실려온다 한들 파도가 일지 않으리라 생각했지. 그런데 그 여자아이를 바라볼 때는 생기가 넘치는 표정을 짓더군. 눈과 얼음이 녹아 힘차게 흐르는 시냇물처럼 말이야. 그러고 보니 알 것 같더군. 예전에 이택언이 왜 그렇게 많은 것들을 확인하려고 했는지, 왜 열심히 진실을 찾으려고 했는지. 젊은이란 참 좋아. 떠나기 전 나는 그들을 불러 세워 오랫동안 열지 않은 그 상자를 선물했다네. 안에 든 물건은 내게는 이제 아무런 쓸모없는 기념품에 불과하지만 이 두 젊은이에게는 운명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젊은이, 아직 시간이 있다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네. 시간이 바로 미래야. 여자아이는 고개를 갸우뚱하더군. 분명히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한 게야. 하지만 이택언은 심각한 표정으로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지. 그들이 차를 타고 떠나기 직전 이택언이 내 쪽을 보더군. 나는 웃는 얼굴로 손을 흔들면서 그 여자아이를 가리켰어. 그날 점심때 이택언이 내게 유일하게 털어놓지 않은 것이 바로 그 여자아이의 존재였지. 그리고 내가 유일하게 풀지 못한 문제의 답은 지금 그 여자아이의 손에 쥐어졌고, 이로써 우리는 계산을 끝낸 거야. 다만 자동차는 점점 멀어졌고 그들이 떠나는 길을 노을이 비추었네. 주홍빛으로 물든 하늘은 100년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영원히 그렇게 밝게 빛나겠지. 하, 나는 한숨을 쉬고 통나무집으로 돌아갔다네. 다만 미래를 바꾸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지. 이택언을 다시 만난 건 그로부터 시간이 한참 흐른 후였다네. 재회한 장소도 내 통나무집이 아니라 어딘가 낯익은 이 공간이었지.
진 어르신?
이택언은 나를 보고 약간 놀란 것 같았어. 사실 나도 어떻게 된 상황인지 몰랐지. 나만의 특별한 공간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쩌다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걸까? 만약을 대비해 이택언에게 한 가지를 확인했다네. 자네가 날 불렀나? 아, 여기는 자네의 공간인가? 그러나 이택언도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다며 고개를 젓더군. 이택언은 말하면서 주머니에서 물건을 하나 꺼냈어. 손을 펴자 일전에 내가 그에게 선물한 해시계 회중시계가 있더군. 표면 유리에 몇 가닥 미세한 금이 나 있었어. 그 구불구불한 곡선을 보며 나는 마침내 이곳이 어딘지 알았다네. 그놈들의 고집은 여전하군.
누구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시간 관측자. 자네도 곧 만나게 될 걸세. 나는 나만의 특별한 공간에 들어가려고 시도했네. 아니나 다를까 역시 내 공간과 연결되어 있더군. 하지만 이 두 곳 말고 다른 공간에는 갈 수 없었어.
우선 회중시계를 고쳐주지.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히 빠져나갈 수 있을 걸세. 이택언의 손에서 회중시계를 받은 나는 의자를 당겨 책상 앞에 앉았지. 너무나도 익숙한 장면이라 숱한 추억들이 떠올랐다네. 이택언은 눈살을 찌푸리더군. 내 모호한 해명을 납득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내 행동을 막지는 않았어. 회중시계를 고치면서 설명을 몇 마디 덧붙였더니 금방 상황을 이해하고 나조차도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하더군. 나는 다 고친 회중시계를 건네주면서 나도 잘 모르겠다고 말했네. 시간 관측자와 만났을 때 직접 물어보라고 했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택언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손에 든 회중시계를 꽉 쥐었지. 새로운 표면으로 옅은 갈색 빛이 굴절되더군. 나는 그에게 당부했어. 유리는 깨지기 쉬운 물건이라 너무 큰 대가는 감당할 수 없네. 몇 초 동안 머뭇거리다가 한마디를 덧붙였지. 인간도 마찬가지야. 이택언은 해시계 회중시계를 바라보았네. 시간이 멈춘 듯 침묵의 공간을 가득 메웠지. 한참이 지나고 나서야 그가 대답했어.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다. 그래서 그건 아마 머리로 아는 정도겠지. 나는 그가 회중시계를 넣는 모습을 지켜봤네. 거기에는 그의 운명, 그리고 그 여자아이의 운명이 담겨 있었어. 무겁지만은 짊어질 수밖에 없는 숙명이. 그만해야지. 나는 한숨을 쉬었네. 나도 그때는 젊은이와 똑같지 않았던가. 내가 뭐라고 남에게 훈수를 둬. 다만 그들의 미래가 더 밝아지길 바랄 뿐이었지. 그 여자아이가 나를 찾아왔을 때는 전혀 놀라지 않았네. 여기에는 그녀의 아버지와 얽힌 추억이 가득하니까. 게다가 함께 아버지를 추억할 늙은이도 있고. 하지만 나는 그 아이의 신변에 그렇게 많은 일이 있었는지는 몰랐어. 그 아이의 이볼은 더 이상 통제하기 어려워진 것 같았지.
미래를 본다고 하면 많은 사람이 부러워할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비극을 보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과연 누가 그런 능력을 얻고 싶어 할까? 나는 여자아이에게 몇 마디 위로를 건넸네. 그녀를 떠나보낸 다음 다시 내 공간에 들어와 오랜만에 유리 공예품을 구웠지. 성격이 섬세하고 반복되는 작업을 지겨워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든 유리를 굽는 것처럼 금방 손에 익힐 수 있네. 단, 미래는 예외지만 말일세. 용광로의 불빛이 두 눈을 태우려는 듯 활활 타오르자 나의 기억은 순식간에 다시 그날로 돌아갔다네. 1908년 미국 백악관 상공에서 붉은 빛이 불현듯 나타나더니 사람들의 기억을 지우고 한 무리의 목숨을 앗아갔지. 아무리 사소한 것에 신경을 쓰고 아무리 같은 동작을 반복한다고 한들 운명은 미리 정해진 것만 같고 미래도 영원히 바꿀 수 없는 것 같아. 나는 새로 구운 그 빨간 유리잔을 탁자 위에 올려놓고 통나무집으로 돌아왔네. 그런데 뜻밖의 인물이 기다리고 있었어. 자네 방법을 찾았는가?
아직입니다.
이택언은 착잡한 표정으로 대답했네. 그는 앞으로 걸어 나오더니 망가진 해시계 회중시계를 내게 건넸어. 난 이제까지 그런 식으로 부서진 유리를 본 적이 없었네. 거미줄처럼 이곳저곳 균열이 나 있었지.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도울 수 없겠네. 어쩌면 이택언은 이런 결과를 예상했는지도 모르겠네. 나에게 고쳐달라고 무리한 요구를 하지도 않고 그저 공손히 허리를 숙이며 고맙습니다 라고 하더군. 나는 고개를 저으며 창문 밖을 바라봤지. 붉게 타오르는 석양에 여자아이의 얼굴이 빨갛게 물들었네. 그 아이는 나무 아래에 홀로 있었는데 조금 들떠 보였어. 어쩌면 누군가가 그녀와 늘 함께할 거라는 사실을 알아서일지도 모르겠네. 다시 두 사람을 보내고 나서 나는 창가에 조용히 앉았네. 하늘에 어둠이 점점 퍼지면서 모든 색을 삼키는 걸 보았지. 밤이 된 거야.